판사들은 판결문으로 얘기하고 검사들은 공소장으로 얘기하지만 우리 국회의원들은 법을 만들어서 법으로 정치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국민 눈높이에 맞는 그런 행위를 하게 되면 그것이 제가 볼 때는 가장 바람직한 정치가 아니겠나 들어서 저는 국민 눈높이에 맞는 정치, 이것이 제 뭐 모토라고 할까? 소신, 철학. 자랑스러운 우리 숭실대학교 후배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숭실대학교 행정학과 팔 호학번 졸업생 임재훈 국회의원입니다. 현재 국회 교육위원회 간사로서 일을 하고 있고 바른미래당의 사무총장으로서 이제 봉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후배님들 영상을 통해서 만나게 되어 너무 영광스럽고 감사합니다. 우리 후배님들 사랑하고요. 마음껏 자랑스러운 우리 모교에서 비전과 꿈과 희망을 키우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크게 쓰임받고 뿐만 아니라 우리 학교를 빛내는 귀한 동량지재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마지 않습니다. 우리 후배님들 다시 한번 반갑고 사랑하고 또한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